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과학자들과 신경과학자들은 그들의 깨끗한 실험실에서 고대의 현자들과 선지자들이 수천 년 전에 땅의 먼지 위에 앉아 알고 있었던 것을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바로 말은 단지 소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무게를 가집니다. 힘을 가집니다. 우리의 뇌를 재구성하고 우리의 생물학을 바꾸고 우리의 현실을 형성하는 능력을 가집니다. 그러나 성경은 훨씬 더 나아갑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말의 힘이 단지 심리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말은 그릇이며 우리는 그것들을 하늘의 생명으로 채우거나 지옥의 죽음으로 채웁니다. 말이 단지 현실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현실을 창조하거나 파괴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했던 언어의 대가인 씨 에스 루이스는 부주의한 대화에 대해 우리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입이 문이며 그것을 통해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해방시키거나 어둠의 가장 미묘하고 파괴적인 힘들을 풀어놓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위험하지만 필요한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결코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지시하는 일곱 가지, 일곱 개의 문구나 감정을 파헤칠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적 예절이나 기독교적 예의범절의 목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특정 단어들이 신자의 무기고에서 금지된 무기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들은 발사될 때 목표물뿐만 아니라 사수도 다치게 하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깊이 슬프게 하는 무기들입니다. 이 주제의 긴급성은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 많은 이들이 우리가 야기하는 영적 피해를 깨닫지도 못한 채 매일 이 무기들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검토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발견할 진리는 우리가 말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방식까지 혁신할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의 심각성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처음에는 물질이 없었습니다. 빛이 없었습니다. 어둠, 공허함, 그리고 말씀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생각으로 존재하게 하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있었습니다. 창조 자체는 말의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현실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생성했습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원칙을 세웁니다. 성경적 우주론에서 언어는 창조적입니다. 그것은 힘입니다. 잠언 십팔 장은 이것을 오싹하게 요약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이 주장의 대담함을 주목하십시오. 말이 삶과 죽음을 묘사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삶과 죽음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우리는 이 힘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영혼의 정원에서 작은 정원사가 되어 우리의 말로 생명, 희망, 힘의 씨앗을 심거나 죽음, 절망, 파괴의 잡초를 심을 수 있습니다. 신약은 이 원칙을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요한복음 일 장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위대한 스승이나 선지자로서가 아니라 로고스, 즉 말씀, 육신이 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벽한 소통이며 우리 가운데 걸으셨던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살아있는 말씀이시기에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힘에 대해 예리한 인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성경 전체에서 가장 심각한 경고 중 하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의 말은 증거입니다. 그것들은 마지막 법정에서 우리를 변호하거나 고발할 증인들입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육 장에서 설명하시듯이 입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영적 상태에 대한 진단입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마음이 왕국의 생명, 사랑, 은혜, 자비로 가득 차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언어, 심판, 냉소, 쓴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새로운 언어, 즉 하늘의 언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위해 우리는 먼저 우리의 옛 언어의 가장 파괴적인 문구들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결코 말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것은 당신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입니다. 이 문구는 종종 좌절이나 체념의 순간에 말해지며 단순한 현실 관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무신론적인 선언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에게 당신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복음의 본질 자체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걸작인 인간의 영혼을 보고 그것을 변화시키는 창조주의 힘이 한계에 도달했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는 불가능한 변화의 태피스트리입니다. 다소의 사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종교적 테러리스트였으며 그의 열정은 기독교인들을 체포하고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절망적인 사례로 보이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가 바로 그였습니다. 우리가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사울이 언젠가 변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다면 논리적인 대답은 우렁찬 아니요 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개입하셔서 교회의 가장 큰 박해자를 가장 위대한 사도로 변화시키셨습니다. 당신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바울을 변화시킨 은혜가 당신 앞에 있는 사람에게는 충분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오. 충동적인 부인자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전문 분야는 절망적인 사례의 재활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할 때 우리는 사람들을 그들이 갇혀있고 희망이 없다고 설득하는 것이 일인 고발자 사탄의 목소리와 동맹을 맺는 것입니다. 신자로서 우리의 소명은 희망의 대리인이 되는 것이며 애벌레를 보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나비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와 밀접하게 관련된 두 번째 문구도 마찬가지로 유독합니다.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당신을 결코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 여기서 우리는 단순한 불신앙의 선을 넘어 신성 모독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 그분의 무한한 은혜의 한계를 선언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작고 인색한 인간의 용서 능력을 취하여 우주의 하나님께 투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의 용서와 같지 않다는 것을 잊습니다. 우리의 용서는 조건부이며 종종 마지못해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죄의 산들을 삼키는 바다입니다. 누군가에게 그의 죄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에는 너무 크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을 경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혼을 최종적인 절망으로 이끌 수 있는 잔인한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구는 아마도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잔인할 것입니다. 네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은 단지 분노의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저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목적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은 우리가 어머니의 태에서 짜여졌으며 놀랍고 경이롭게 만들어졌다고 말합니다. 모든 인간의 삶은 하나님의 아이디어입니다. 누군가가 태어나지 않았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고 그 소멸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그분이 실수를 저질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휘두를 수 있는 가장 어두운 언어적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의 가치와 존재 자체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구들이 우리 입에서 나올 때 그것들은 우리 청자의 희망과 믿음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속 어둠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 어둠은 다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영적 성장을 막는 다른 형태의 담화로 이어집니다. 신자가 결코 사용해서는 안 될 네 번째 문구, 특히 자신의 행동에 대한 변명으로서는 나는 원래 이래 받아들여입니다. 정직과 자기 수용으로 위장한 이 선언은 실제로는 성화에 대한 가장 완고한 저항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옛 자아에 대한 항복의 백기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이것이 축축하고 외풍이 심한 집에 사는 남자가 신성한 건축가가 그것을 궁전으로 바꾸기 위해 나타났을 때 아니요, 괜찮습니다. 나는 내 곰팡이가 좋아요. 나는 원래 이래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있는 그대로 머물 수 있도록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분께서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셔서 그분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존재로 변화시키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변화의 여정, 성화의 여정은 계속되는 과정입니다. 나는 원래 이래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장과 변화에 계속되는 이야기로 의도하신 문장에 마침표를 찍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역사, 즉 끊임없이 우리의 모난 부분을 갈아내고 우리를 예수님처럼 더 닮아가게 하려는 그분의 역사에 협력하기를 거부하는 교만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종종 다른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다섯 번째 파괴적인 문구로 이끕니다. 그들은 죗값을 치를 만해. 우리를 해친 사람이나 죄의 삶을 사는 사람이 그 결과를 마주하는 것을 볼 때 우리의 타락한 본성은 만족감, 정의가 실현되었다는 찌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복수의 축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정반대입니다. 우리의 소명은 신성한 정의에 만족한 구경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자비를 위한 열정적인 중보자가 되는 것입니다. 완벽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정의와 거의 항상 우리의 교만과 고통으로 더럽혀진 우리의 복수심 사이에는 심연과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군중, 즉 역사상 누구보다도 죗값을 치를 만한 사람들을 보셨을 때 그분의 반응은 아버지 마침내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반응은 중보의 외침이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것이 우리의 모델입니다. 누군가 넘어지는 것을 보고 기쁨을 느끼는 것은 고발자의 정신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넘어지는 것을 보고 마음이 찢어지며 그의 회복을 위해 기도로 이끌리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수의 사고방식에서 중보의 사고방식으로의 이 변화는 영적 성숙의 가장 분명한 징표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은혜가 진정으로 우리를 변화시켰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심판 대신 중보하라는 우리의 부름에 대한 이 진리가 당신의 관점을 바꾸도록 도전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더 어렵지만 무한히 더 보람있는 구속적인 사랑의 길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보복의 언어 대신 회복의 언어를 선택하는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공동체의 구조 자체를 공격하는 마지막 두 문구에 도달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나 자매에게 결코 말해서는 안 될 여섯 번째 것은 당신은 짐이야입니다. 독립과 효율성을 중시하는 세상에서 이 문구는 치명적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에게 그의 필요, 그의 투쟁, 그의 고통이 우리에게 불편함이라는 것을 전달합니다. 이것은 갈라디아서 육 장에 나오는 신약의 가장 근본적인 계명 중 하나와 직접적인 모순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의 법은 희생적인 사랑의 법입니다. 성경적 관점에서 사랑의 정의 자체는 짐을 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궁극적인 짐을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몸으로서 서로에게 작은 규모로 그 사랑을 모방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당신은 짐이야 라고 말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그를 몸에서 절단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의 존재가 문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미 고군분투하고 있는 누군가의 정신을 짓밟는 더 빠른 방법은 그의 투쟁이 성가신 일이라고 전달하는 것보다 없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문구는 이 동전의 다른 면입니다. 나는 아무도 필요 없어. 이전 문구가 외부에서 공동체를 공격하는 반면 이것은 내부에서 그것을 공격합니다. 그것은 영적 독립의 선언이며 교만의 가장 큰 속임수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섬으로 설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몸, 테피스트리, 가족으로 설계하셨습니다. 우리 각자는 한 부분이며 완전해지기 위해 다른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눈이 손에게 나는 네가 필요 없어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무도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설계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형제들을 통해 받도록 계획하신 힘, 지혜, 교정, 격려로부터 우리 자신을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속임수와 낙심에 취약하게 만드는 교만의 한 형태입니다. 그리스도의 모델은 상호 의존의 모델입니다. 그분께는 열두 제자, 즉 그의 핵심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자신의 짐을 나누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친구들에게 겟세마네에서 그분과 함께 깨어 있으라고 요청하셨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아들 자신이 공동체의 필요성을 보여주셨다면 우리가 우리의 자급자족을 선언할 자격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말은 치유와 그리스도의 희망의 말이어야 합니다. 당신은 짐이야 대신 우리의 말은 내가 당신과 함께 이것을 지도록 도와줄게요 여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아무도 필요 없어 대신 우리의 자세는 나는 이것을 혼자 할 수 없어 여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하지 말아야 할 것 목록을 취하여 그것을 해야 할 것의 삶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말로 파괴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는 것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우리 언어의 새로움으로 이어지는 우리 마음의 새로움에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인식입니다. 자기 자신을 듣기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좌절하거나 화나거나 피곤할 때 사용하는 단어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그러한 순간에 당신의 마음속에 진정으로 있는 것이 표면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 단계는 회개입니다.
당신이 이러한 파괴적인 문구 중 하나를 사용하는 자신을 발견할 때 멈추십시오. 하나님께 그것을 고백하십시오. 가능하다면 당신이 상처 입힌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십시오. 이 겸손의 행위는 교만의 힘을 깨뜨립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의도적인 대체입니다. 새로운 어휘를 만드십시오. 당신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대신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하실 수 있는 것을 믿어요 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나는 원래 이래 대신 하나님께서 이 영역에서 제가 성장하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심판의 말 대신 축복의 말을 연습하십시오. 사람들에게 생명을 말하십시오. 희망 없는 상황에 희망을 말하십시오. 당신의 말은 우리가 보았듯이 창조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공동 창조하는 데 그것들을 사용하십시오. 그분께서 모든 사람 안에 두신 아름다움과 잠재력을 존재하게 부르십시오. 당신의 언어는 당신의 개인적인 사역의 도구가 될 수 있고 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강단에서 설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매일 당신의 대화 속에서 당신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의 설교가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생명과 희망으로 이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을 절망과 어둠으로 밀어내고 있습니까? 우리 말의 영향은 영원합니다. 적절한 때에 말한 격려의 한마디는 절망으로부터 영혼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심판의 한마디는 그를 심연으로 밀어넣는 마지막 한 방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왕국의 언어를 말하는 공동체가 되자는 초대로 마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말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도록 도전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쓰십시오. 각 아멘은 당신의 혀를 죽음이 아닌 생명을 위해 사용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저는 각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우리가 이 변화의 여정에 함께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말에 의해 상처를 받았거나 당신 자신의 말을 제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면 부디 당신의 기도 요청을 공유하십시오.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말을 사용하여 치유하고 회복하고 축복하기 위해 서로를 일으켜 씁시다. 아멘 팔십팔.